님은 왜 버프도 제대로 안 키고 있어? 뭐, 부대 버프 좀 키라고.
아, 몰라, 귀찮아. <laughs>
어이가 없네. 나도 귀찮으니까 안 할래.
음식만 잘 키면 되지 뭐.
음식 십구 분인가 남았던데?
아, 그래?
예. 아니야, 근데 우리 들어가 있으니까 상관없을 거야.
맞아. 상관없지.
나는 티라미수를 먹을 거야.
헐, 맛있겠다.
지에스 이십오 티라미수가 꽤 맛있더라.
음, 지에스 이십오 티라미수보다는 씨유 거가 좀 더 커요.
아, 진짜요? 근데 씨유까지 가기 너무 귀찮아요.
음,
나는 지에스 이십오가 멀어. 씨유가 가깝.
난 지에스 이십오가 더 가까워.
씨유가 되게 되게 커요. 씨유 거가 삼천 원인가? 그런데
아, 지하철 근처에 없어서.
그거 괜찮고.
아, 이거 바닥 이제 누가 찍지?
아, 아, 히바님이.
히바님이.
저 이거 자리 몰라요.
<laughs>
나 대충 알긴 아는데. 아, 근데, 아니야, 코가니가 때릴 거야. 난 못 믿음 특히.
나도 몰라.
아니야, 우선 해봐. 맞아. 어서 오세요.
정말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
좋았어.
아니, 모르는 사람한테 귤을 왜 줘? <laughs>
귤은 맛있잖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고.
누가 일 번찍만 대신 찍어주면 안 돼, 님이?
이거 일 번은 제가 알아요.
일 번? 음, 티바님이 안 돼.
음,
정말 대박이야?
네.
괜히 못 믿음 특기.
아, 저게 맞는 것 같아.
벌써부터 단텐이 없다고 <laughs> 이게 나타나.
벌써부터 벌써부터 난리 났다.
흠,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이건가?
여기 이 번 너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나도
네, 이번 너무 튼데?
앞뒤로 하자.
이거 이 번 제가 찍어볼게요.
아, 우리 힐러님들 흑백이네.
어?
흑백이야, 흑백.
중앙에서 가지고. 너무 가깝나?
이제 카탈 때 난리 났다, 이제. <laughs> 우리 카탈 큰일 났다.
카탈 콩언니가 찍잖아요. 괜찮아.
아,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C가 좀 더 멀어져야 할 것 같, 에
엥? B가, B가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지금 방송화면 보면서 맞추고 보고 있어요.
B랑 C랑 대칭이 너무 다르군.
아, 몰라.
B가 살짝 멀긴 한데.
맵상에선 비슷해 보여.
딱 가보죠.
죄송합니다. 저희가 단테님 없을 때 연습을 했어야 됐었어.
일단 해봐요.
대충 하자.
학장님 그 자리 괜찮으신가?
음식 드세요, 음식.
B가 너무 가까운 것 같아.
그치. 좀 더 일 번에 가까워야 해.
괜찮아. 내가 어차피 주차는 내가 하니까.
그래. 님의 직감을 믿을게.
아니, 왜 이래?
연환계 징벌림 더 소분수 공격
아, 위험한데.
어이씨. 아, 아, 염병.
이거 음유가 그거 뭐냐, 뭐지?
더
네?
구슬 걸려. 어, 잠깐만, 아, 말하다가.
어? 어? 이번님 바보! 이유가 뭐요?
이거 음유가 구슬 걸리면 제가 뺄 거예요.
아, 그거. 근데 티버님 죽었잖아.
이지호 대장단
학장님이 그대로 와야 해.
이지호 대장단
아, 끊기는데?
<laughs> 저런 바보.
근데 티버님 일으키, 안 일으키시나?
이지호 대장단 이지호 대장단
지금 부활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
배우리,
오늘도 아침님. 오늘도 아침님.
더
아, 왜 이렇게 끌려?
소분수 공격
미치겠네.
그냥 마이크 미리 켜, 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 살려주세요.
이지호 대장단
아프대요.
어?
이거 티바님
왜?
이지호 대장단
죽어서 안 넘어간 거예요.
티바님 죽어가지고.
아, 나 이러면 꼬이는데? 아니다, 됐다.
이지호 대장단 이지호 대장단
어.
아스테르 대장단
어, 콩 언니한테 대지심 줄라 했는데 잘못 줬네?
아스테르 대장단
이거 딜 되나?
누구한테 준 거야?
나한테.
되겠지?
어? 어?
어, 뭐야.
어?
힐업 안 됐다.
어,
어, 속공 쓸게요, 일단.
징벌림
가지가지 한다, 속공 좀 쓸라니까.
더
어딜 감히 속공을 쓰려 하느냐.
소분수 공격 연환계 이지호 대장단
아, 이거 버프 써야 되나?
이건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이지호 대장단
심지어 근딜이 계속 데미지 걸려가지고.
아니, 버프 키니까 뭐라는 거야?
아스테르 대장단
저기요.
아스테르 대장단
아니다, 된다.
이거 사형 선고하고 곤두박질까지 하고 넘어갈 것 같은데요.
어,
교대,
준비하셔야
곤두박질 넘어가야
교대
돼요.
돼요.
준비하세요, 교대 준비.
도발 땡겨요, 도발.
도발했어요.
어?
아,
어?
아,
뭐야,
어, 뭐,
어,
어?
왜 진짜?
아.
아이고.
호흡을 안 쓰네?
저 잠깐 컴퓨터 좀요.
티바님 너무 오래 누워있어서 그래.
어, 티바님이 오래 누워있어서.
음.
잠시만요. 저 컴퓨터 좀 손볼게요.
티바님 오래 누워있고, 와스님도 또 죽었으니 딜이 모자랄 수밖에.
학장님 마이크 안 되세요, 마이크?
네네. 마이크 킨대요.
네.
아, 이거 뭔가 잘못 깔려있어.
하면서 뭔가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학자님이었나 보다.
학장님 그 천지 때까지는 전부 다 다들 아시죠?
들었어요. 그분한테서 다.
학자님 소리가 너무 작게 들린다. 잠시만요.
어, 안 들려요?
디스코드, 아, 들리긴 들려요.
음.
제가 소리 높일게요, 그냥.
이게,
네, 저 이거 소리 높일게요.
이게 노트북 마이크라서
음.
아,
더 가까이서는 못해요, 지금.
아,
아니에요. 디스코드로 올리면 돼요.
맞아요. 일어나고 있는 소리킹.
네.
잠깐만.
아, 너무 달아.
티라미수?
음. 신당동 떡볶이.
지천님 아직 덜 됐어요.
위험이 발견되었습니다.
아이씨, 미치겠네.
왜 그래요?
뭔가 잘못 깔렸는지 지금.
위험이 발견되었습니다.
오잉.
나도 과자 먹었다.
먹어라.
쌀과자.
아.
학장님 그 천지는 넘겨보셨어요, 천지는?
넘기지 못하고 몇 번 보기만 했어요.
아, 기둥 들어가는 거 어땠어요?
기둥 들어가기 전에 회오리에서 자꾸 한번 쓸려가지고.
음?
아, 거기서요? 아,
네.
예, 일단 대강 된 것 같아요.
아스님, 저 금지 표시는 뭐예요?
이거,
편지요.
이거 한 번 더 끊기면은 그때 다시 한번 볼게요.
저거 보고 따라가라고, 후님.
<laughs>
나? 나 뭘, 뭘 따라가?
후님 자꾸 먹고 진군에서 쓸렸잖아요.
아니, 저 그냥 선물 내용 알고 있어서요.
진, 진군에 쓸렸다고? 왜 기억이 안 나지?
네, 후님.
진군에서 후님이 그, 예, 대각선으로 자주
진군 카타에 쓸리잖아요, 후님.
맞아.
이동하셔가지고.
대각선으로 가가지고, 방향치라서.
그거 이제 잘 가잖아요. 아니, 잘 가잖아, 이제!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니, 잘 가잖아.
기둥, 기둥.
억울한 응유신.
아, 화나. 아니, 나 이제 잘 간다고.
일단 오늘 보면 되죠, 그러면. 잘 가면 이제 징 없애는 거고.
아니, 내 미토기는 또 어디 갔대?
아, 진짜 어이없다.
미치겠네.
아니, 나 저번에 잘 갔거든? 진짜 억울해.
아, 그러니까 왜 그래 많이 쓸래요, 그러니까.
아니, 초반에만 좀 쓸리지 이제 안 쓸리잖아요.
아니, 미터기 돌아가고 있는데?
아니, 초반이 아닌데, 그거를.
아, 조용히 안 해요? <laughs> 내 젠장.
아, 잠깐.
끝났어.
아.
아씨, 순간적으로 큰일 날 뻔했네, 진짜.
근데 오늘은 보센제가 연하게 말 안 해주네.
제가 길싸 꼬였어요, 지금.
무슨 막.
네. 너무 빠르게 인생을 깎아.
아, 맞다. 이거 징 걸리는 건 제가 걸리는 거예요, 제가. 호환타가.
저거 자기 진이라고 해놓은.
네.
아, 맞네.
머리.
혹시 아스님 마이크 켰나요?
와, 진짜 완전 제대로 꼬였네.
네.
아, 역시.
어, 그게 아스님 소리였어?
어, 아스님 소리였어.
<laughs> 누군지 아줌마.
음. 새, 새로운 사람 목소리는 아니었는데.
저 살려주실 뭐합니다.
나 아스님 공대할 때 마이크 켜는 거는 처음 들어서. 네?
뭐
<laughs> 저도 안 돼.
어? 저 칼 잡았어요, 지금.
칼을.
왜요?
그의 잘못했나?
또 멈, 멈추고.
네.
아.
에오리.
아, 진짜 나한테 왜 이래.
나, 나한테 이러지 마. 나한테 이러지 마. 날 보지 마.
어, 지천이 어디 갔어요?
날 보지 마.
어, 콩언니!
아이씨, 왜 이래.
뭐야, 콩님 왜 그래?
근데 우리
왜 죽었어요?
회오리 밟았어요.
뭐 했어? 바꿔 트롤 할래?
저기 나
아, 모르겠네.
밑에라서 안 돼요.
이거 곤조석이다.
이거 성공 모으겠다, 이거는.
아, 성, 성까지만 하겠네.
올라가요. 이게, 음.
아, 다 꼬였네, 진짜. 중간중간 컴퓨터 난리 쳐가지고. 뭐 하나가 잘못 깔려가지고 처리를 한다고 했는데.
아.
어, 눈 잘못 들었어.
아, 아.
어, 저한테 왔네.
나 지금 좀 슬퍼.
공격.
내, 내 용눈.
공개 힐러 둘이에요, 힐러 둘.
어, 그,
아, 밀려, 씨.
아, 맞다. 이거 공개 돌려졌나?
안 누르는 것 같은데?
빠져요, 빠져요.
내 용눈. 음. 음.
아, 화염불 못 맞았다. 저 두 번째 거 맞을게요.
좀 확인해요, 좀.
아, 꼭 같이 맞으세요.
보세요.
실험님하고 맞을게요.
실험님이에요.
실험님.
번개 상자 빠져요.
빠지시고.
못 맞아.
계속 일 번이에요.
좀 확인하세요. 나오니까. 저희 위주로.
그러니까.
이거 저라고 하지 말고 직업으로 걸어야 돼요, 직업으로. 저런 붙는다 가지고.
아, 맞다. 어?
실험님 맞지 마시고.
미쳤을 거 맞았다.
아, 못 맞았다.
한 개.
아, 이거, 아.
안으로 하세요.
안 안 하겠지 않나?
안으로.
아, 이거.
한 개, 저 삼 초에 빠져요, 다음 다.
컷, 아니, 좀 확인해요.
마지막.
두, 두 번째.
이것 좀 왜 안 먹어? 아이고.
제가 살릴게요.
팀장님이었군.
카탈 확인해요, 카탈.
문 잘 보세요, 문. 이거 저희 비씨디예요, 비씨디. A는 열두 시고.
삼개요.
아, C로 가요, C.
슈퍼노바 상계.
씨씨. 시천님 D. 예. 한 개하고, 일 번 가지 마세요. 일 번 피해요, 잭슨님. 일 번 피해요.
아, 일 번
일 번 피해요.
아이고.
저 신마 없어요.
한 개였. 네.
실험이 죽을 것 같은데.
해당이 신마 있으신가?
지금 신마 씻었어요. 아, 나 노래 꼬였네. 아이씨.
집합 삼개요.
이거 받고 빠져요. 아, 근데 이거 피가 없는데?
아이고.
어, 못 살았다.
오.
땡땡님 죽으셨.
아, 이거 제가 살릴게요.
아이고. 피가, 피가.
집합이요.
내부 집합이요.
어, 이거 죽겠는데, 이거.
어, 이거 힐러.
힐 없는데, 진짜.
어. 티파니 좋겠다. 아,
사만 천사백
리트, 리트.
리트, 리트.
들어와서 그냥 이건 불가항력이었어. 다시, 다시, 다시.
가서 자살하자.
지금 맞게 찍은 게 너무 대단해.
왜, 왜 감탄하지? 응? 아,
마마? 마마, 일로 와.
마마짱.
그 채팅님, 저희가 내일 카타 때 상계가 나오잖아요.
우리,
그러면 일 번이 멘탱이거든요. 내일 멘탱. 그때 일 번 가시면 안 돼요, 상계.
어.
이것도 공대마다 달라요?
과연 다 다르지 않을까요?
저 눈코 있겠다.
음, 네가 좀 먼 것 같아. 아, 그렇구나.
그 집합은 똑같이 일 번에서 하시면 돼요. 상계 때만 그렇게 하면 돼요. 일 번만 피하시면 돼요.
우리 뭐 안 해준 게 아직 맞나 보다.
기억이 안 나는데 더 뭐, 뭐가 더 있지?
가면서 확인하면 되죠, 뭐.
근데 그거 말고 없을 것 같은데? 아, 아무튼은 다 자리가 거의 비슷하니까.
나중에 보면 알겠지, 뭐.
아무튼 그러면 이제 힐 택틱이 이제 캐나님랑 조율해야지.
열한 개,
나도 프로 만.
공격,
아, 대강 해결 본 것 같다, 카프카.
어, 또 안 바꿨다. 더,
케프카가 처음에 공략법이
마마, 조용히 해.
네 개인가 그랬어요. 지금 아마 정리가 됐을 것 같긴 한데 처음에 무슨 무슨 식 해가지고 공략법이 네 개인가 그래가지고
아, 맞네.
이중불장단,
그게 첫 주에 그랬어요.
이중불장단,
저 대상 키바님.
그래서 어, 다들 맞춰가지고 얘기하고서 시작을 해야죠, 그런 거는.
불장단, 불장단,
에오이.
더, 소방수 공격, 이지구 불장난, 이지구 불장난,
랜턴 보고 오세요, 랜턴 보고.
제청양양 불장난,
음.
제청양양 불장난,
그 장사하는 사람 싫어지신 것 같아요.
나 왜 이렇게 아프지?
아, 미치겠네.
아프니까.
해결된 줄 알았는데.
잼벌린,
배우리.
도미스터,
그 학생이 인스타 옆으로 오시는 게
세면 불장난,
어, 캣나님, 캣나님, 거기 너무 멀리 계세요.
나을 거예요.
이지구 불장난,
아이고.
아, 씨, 끊긴다 또.
물 보고 오세요.
아스트르 불장난,
보라스님.
아스트르 불장난,
스킵 되나?
돼요.
될 것 같은데?
날 것 같아.
됐다.
저 이거 끝나고 재부팅 좀 한번 하고 올게요. 상태 너무 안 좋네.
봐봐.
연환계, 소형수 공격, 아스트르 번개 대상,
네, 보시고.
내부 집합,
일 번 오세요, 일 번. 이거 앞으로 가요, 앞으로.
좀 확인.
두 분이
세면 번개 대상,
거기 빠져야죠.
집합 외부,
빠지고 빠지세요. 빠지고, 문 보세요.
어휴, 나 진짜 좀 확인하세요, 좀.
저 세 번째, 하나 세 번째.
시우선 번개 대상,
뒤로 빠질게요, 잠시.
손은 맞지 마세요.
오, 아프니까 피니까 어색한데.
수형
상계할게요.
암기하시고,
한개 외부.
외부에 빠져요.
또 나중에.
빠지고, 일 번에서 둘,
실업 번개 대상.
이렇게 삼 초 빠져요.
좀 확인.
마지막.
분 보세요, 분. 미시기 확인하세요.
김보세요.
뭐지? 방금 채반님 목소리가 두 번 들렸는데? 나도 들리네. 여기 노래방이다.
비바 카탈 대상.
상계.
증벌림. 슈퍼노바 산개. 이지호 카탈 대상.
일 번 가지고 일 번 빼요.
어, 태나님!
캐논 다 살게요.
멍 때렸어?
왜요? 이 칼칼 아니에요? 이 칼칼 같은데?
아, 이 카타리스 보셨구나?
네.
집합 내부.
기다려요.
내부 일 번으로
치킨 사이.
뒤로 가야 돼요.
산개 내부.
딴